내충 없으면 좀 그렇습니다.
공항 빡세다 대충 없이.
간격병 아 물활이구나. 황제금 물활이 간격병이 없어서 좀 그렇습니다.
아니 활에 간격병이 없는 활이 있어?
네, 황제금 물활은 간격병이 없어요.
아, 처음 보네.
<laughs>
나도 여기서 도계자 해야겠다.
도교주 앞에서.
안녕.
순간 방아소리하고 난리 났네.
<laughs> 똥냄새, 똥냄새.
<laughs>
<laughs> 똥냄새.
아, 나도 쏘고 싶어.
똥냄새 나니까 저리 가.
아,
<laughs>
똥원창.
똥냄새 나서 쏠 수밖에 없었습니다.
999구만.
찍었습니까?
아, 999다.
아.
아,
캡처 떠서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 화면?
디코에다 올려야겠다.
그 경험치 먹는 화면?
어. 드드드드.
아, 그간 수고하셨습니다.
아. <laughs> <laughs> 이게 사람이냐?
<laughs>
아 300억이나 더 해야 되네.